그래서 보시면요, 예, 보통 막 딜량 20억 가는 게 쉽다, 네, 그러시는 분들은 예, 저짝 윗동네 막 육성 막 5개씩 가지고 있고 다 만렙인 사람들, 예, 그런 사람들이나 10억 빌드가 껌인 거지. 이 육성이 얼마 없거나 아니면은 아예 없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지금 딜량을 조금 올리는 게 중요하단 말이야. 자, 그래서 이번 빌드는 최대한 최대한 컨트롤을 조금 요구하면서 신경을 덜 써도 되고 육성을 최대한 활용 안 하는 쪽으로 빌드 한번 짜봤어요. 자, 근데 이게 딜량을 왜 올리냐? 지금 보시면요, task에 보면은 다 이거 막혔거든? 나 이거 다 뚫었어, 딜량 미션. 예. 딜량 미션이라는 게 있거든요. 요거 이제 특정 딜량을 달성할 때마다 보석을 주는데, 이게 아마 올스타의 대부분 유저분들은 다 그냥 이거 갖다가 보석을 벌 거야. 자, 로벅스 써서 보석을 번다. 자, 근데 제가 이거를 25,000개 가량을 그냥 노가다만으로 벌었거든요. 지금 봤을 때 840 로벅스에 820gem, 그러니까 대충 1대1이라 보자. 1gem에 1로벅이라 볼게요. 그럼 25,000 로벅스니까는 대략 25만원. 예. 여러분들은 이거를 25만원 주고 살 거예요? 아니잖아. 자, 세 가지로 나뉘어요. 먼저 필수, 무조건 얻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게 없으면은 이 빌드 자체가 안 된다. 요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반필수. 필수는 아니지만 있고 없고 차이가 굉장히 큰 게 반필수고요. 그 다음에 선택. 있으면 좋아. 써도 되고 안 써도 돼. 그냥 선택이야. 자, 요렇게 세 가지로 나뉘게 될 건데, 자, 일단 먼저 필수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 필수, 브로마. 얘는 그냥 무조건 필수예요. 초보자분들 혹시라도 이거 안 뽑았다? 무조건 뽑으세요. 얘도 이제 돈을 주는 거고, 그 다음에 에스카노르. 똑같이 돈을 주는 애인데 차이점이 뭐냐? 얘는 좀 더 비싸. 좀 더 비싼 대신에 돈을 좀 많이 줘요. 뭐 본인 원하는 거 둘 중 하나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필수 캐릭터, 일단은 키라, 요거 데스노트. 얘는 그냥 필수야. 이거는 이런 게 있다 그러면은 그냥 무조건 얻으시면 돼요. 이제 보석 벌기가 또 달달하기 때문에 오브 있어야 되냐고요? 오브는 내가 봤을 때 그 오브가 뭐냐면요, 데스노트 오브가 그거일걸? 데스노트 딜량 5배? 그러니까 오브는 반필수. 이 빌드가 안 되는 건 아니야. 분명 안 되는 건 아닌데 효율이 이제 5배가 차이 나요. 그냥 없으면은 없는 데서 써도 되긴 돼. 내가 50을 넘어가지고 오브작을 할 수 있다 그러면 일단 얻어주시고, 없어도 안 되는 거 아니니까는. 그 다음에 또 반필수 뭐 있냐 또, 아, 엘빈. 엘빈이랑 그 다음에 버프를 주는 애가 하나가 더 있었거든요. 그때 그 뭐야, 플라워 마우스인가? 예, 맞다. 엘빈은 이제 공략 버프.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사거리, 그러니까 사정거리를 버프 시켜주는데 이 사정거리 버프가 데스노트한테도 적용이 돼요. 뒤에 나는 몰랐는데 이게 사정거리 버프가 데노한테도 적용이 되더라고. 근데 여기서 이해가 안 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 왜냐? 얘는 공격력을 무려 3배인가? 한 3배까지 뻥튀기시키기 때문에 얘는 반필수가 맞아. 근데 저 플라워 마우스 얘는 이제 사정거리만 버프시켜주는데 왜 반필수냐? 요거 이제 제가 인게임 들어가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요게 진짜 좋더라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선택 단계. 자, 선택 단계는 이거 검은 수염. 검은 수염 같은 경우에는 육성에서 어려울 수 있으니까 일단 이것도 없어도 전혀 지장이 없어. 없어도 솔직히 거의 별 다를 거 모르겠거든? 없어도 솔직히 남아 돌아가지고 솔직히 굳이 이 빌드를 쓰려면 얻어야 된다 그런 건 아닌데 그냥 있으면 껴주는 정도. 어차피 한 칸 비니까는. 자, 그 다음에 또 흰수염. 아, 흰수염이래. 잠깐 흰수염. 아, 흰수염 맞긴 해. 흰수염이 아니지 맞다. 자, 그 다음에 또 거프인데, 거프 같은 경우에는 얘는 선택인 이유가 얘를 대체할 수 있는 애가 있어요. 그러니까 굳이 거프가 아니더라도 초반방어를 할 수 있다? 그러면은 누구든지 얘를 대체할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여태까지 해봤던 경험상 최대한 안정적이었던 애가 얘야. 일단은 흰수염. 아, 흰수염 자꾸, 자꾸 흰수염이래. 자, 그 다음에 오브 관련. 자, 오브가 뭐냐? 한마디로 그냥 특수 능력이에요. 이거를 착용하는 캐릭터의 능력치를 요만큼 올려준다. 뭐 약간 그런 추가 옵션 박혀있는 보석 같은 개념인데, 자, 일단 추천 오브는 먼저 블루아이 오브. 요게 좋다라고 그래가지고 이거를 얻으시는 분들 많은데, 일단 요거는 먼저 거프한테, 예. 일단 이거 거프한테 써줄게요. 이거 이제 이 이유 있어요. 이유가 있어. 다 계산돼 있는 거야. 비용 orb, cost orb는 브루마한테. 자, 그다음에 데스노트, 데노 오브 껴주고, 자, 폭탄 오브는 어차피 있으나 마나 같은데 폭탄 오브 껴주고, 자, 이 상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여기 혹시 약간 치킨 닭다리, 치느님 있는 스테이지에 들어가시면은 바로 퀵 스타트. 자, 일단은 처음에 들어왔을 때 일단 익스트림 아니야, 익스트림 아니야. 이 비용을 줄여주는 오브가 있다. 자, 그러시는 분들은 먼저 부루마 먼저 깔고 업글 1강까지 시켜주고, 자, 몬스터가 여기서 나와서 이렇게 쭉 가는데 한 요쯤에다가 방어 유닛 하나만 깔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들어보셔, 들어보셔. 자, 지금 채팅창에서 에어를 어떻게 하냐 난리 났는데, 자, 들어보셔. 다 생각이 있어. 어? 너는 다 생각이 있구나. 알아? 뭐, <laughs> 알아 몰라. 자, 다 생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내가 이거 한두 번 해봤나. 내가 이거 갖다가 딜량을 10외부의 딜량 12억인가 13억인가까지 찍어봤거든요. 아마 10억은 그냥 거뜬하게 넘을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거프에다가 블루아이를 껴온 이유가 있어요. 자, 지금 보시면요, 이게 약간 불편해, 얘 사거리가. 이 모퉁이가 지금 안다. 좀 불편해. 자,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쓴단 말이야, 거프를. 자, 근데 이 블루아이를 끼게 되면은, 자, 여기 한 줄, 여기 두 줄, 그리고 여기 세 줄, 이렇게 전부 다 커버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전부 다 커버가 되죠. 세 줄이 다 맞아요. 자, 일단 요게 블루아이를 낀 이유입니다. 이게 방어가 훨씬 잘 돼. 방어 유닛 설치하고 나서부터는 그냥 부루마, 돈을 준 유닛만 계속해서 그냥 업그레이드 시켜주면 돼요. 그리고 이게 보니까는 중간에 그 강력한인가? 1레벨 못 찍으면은 못 때리는 거. 그거 나올 때만 먼저 1강까지만 찍어주세요.
요대로 이 부루마를 8마리 전부 다 풀강까지 다 찍어줄 거예요. 요게 내 기억상으로 한 13웨이브? 13웨, 14웨이브쯤에 아마 다 만렙이 찍힐걸?
A few inches later.
자, 여기 강력한 나왔죠? 이거 1강 안 하면 못 때리는 거. 자, 근데 얘네가 올 때까지 겁나 걸려요. 지금 여기 삥 돌아가지고 이렇게 돌아가지고 또 돌아가지고 여기까지 와야 돼. 오는 데까지 시간이 겁나 걸리기 때문에 딱히 벌써부터 걱정할 그게 아니에요. 육성 가면 내 거 검수 삭제. 진짜? 자, 지금 어떤 시청자분한테 60을 가면은 본인의 검은 수염 육성을 삭제시키겠다 댓글 왔어 지금. 와, 그렇게 자신만만해서 안 될 텐데. 아, 오케이. 그거 오늘 내가 찍을 거니까는 삭제된 거 메일로 보내십시오. 자동 스킵 켜놨냐고요? 아, 맞다. 자동 스킵. 자동 스킵 같은 경우에는 켜놨습니다. 그냥 켜놓고 빨리빨리 갈 거예요. 어차피 이거는 웨이브 수를 최대한 오래 가는 게 아니야. 극한의 효율이야. 시간 대비 효율이 가장 많이 나오는 거. 그런 빌드이기 때문에 무조건 자동 스킵을 켜놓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부루마 8개가 전부 다 만렙을 찍었다. 자, 그때부터 이제 데스노트를 써줄 건데, 데노 같은 게 이제 워낙 비싸기 때문에 지금 아직도 2만 안 모였죠? 여기쯤에 하나 설치해 줄게요. 자, 그 다음에 엘빈. 엘빈은 여기에다가 하나, 여기에다가 또 하나. 자, 버프가 이어질 수 있게 마지막으로 여기에다가 하나. 자, 이렇게 써주면은 버프가 이어지고요. 그 다음에 아까 그거 사정거리 버프까지 이렇게 깔고 나서 만렙까지 찍어줄게요. 자, 여기에서 사정거리 버프를 굳이 주는 이유가 뭐냐? 지금 보시면요, 얘가 거리가 보면은 불편해. 사거리가 이렇게 미묘하게 안다. 여기에 있는 것들 다 그냥 그건데. 자, 근데 사정거리 버프를 주게 되면은 이게 넓어져가지고 여기까지 다 닿습니다. 지금 보면은 거의 그냥 전맵이 다 닿아요. 여기 빼고 다 닿아. 여기 빼고. 자, 이렇게 버프 1단, 버프 2단, 버프 3단까지 걸어준 다음에 쓰면은 자, 16웨이브에 딜량 1억 6천. 자, 이 올타지가 진짜 특이한 시스템 하나 있는 게, 이 몬스터 체력 보시면요, 아직 100이 안 되는데 정말 특이한 시스템이 이 몬스터들의 체력은 상관이 없어. 이 몬스터들의 체력은 상관없고, 지금 보시면요, 데노 딜량이 지금 20만이죠. 데노 딜량 20만이면은 이 몬스터 하나당 20만으로 딜량 들어가는 거야. 실제 체력은 100밖에 안 돼도 데스노트의 딜량이 만약에 60만이다 그러면은 한 마리당 60만의 딜량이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런 딜량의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딜량이 가능한 거다. 자, 그래서 이때부터는 자, 어차피 얘는 이제 필요 없어요. 자, 얘는 필요 없기 때문에 지워주러 왔고, 버그까지는 아니에요. 네, 버그까지는 아니고 약간 개발자가 의도한 건지 모르겠는데 약간 하나의 전략으로 봐야죠. 자, 그 다음에 데노 타이밍. 이 데스노트는 언제쯤 사용하면 되냐? 약간 이 맵에 좀 몹들이 많이 몰렸다. 몬스터들이 많이 몰렸다. 또는 이제 뚫릴 것 같다. 자, 그럴 때마다 버프 이게 중첩이 되거든요. 이 공격력 버프를 한번 중첩을 시켜주고, 두 번 중첩을 시켜주고 세 번까지 중첩을 시켜준 다음에 꼭 잊으면 안 되는 거. 이거 항상이죠. 이거 부스터. 사거리 부스터까지 써주면은 자, 이렇게 전map 다 커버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4만원이 모였으니까는 데스노트 또 하나 깔아준 다음에 업글까지 쓰진 않아요. 쓰진 않고 쓰는 거 이제 위험할 때만. 자, 데스노트 이렇게 8개 전부 다 깔아줄게요. 자, 데노 8개가 모였다. 그럼 이제 안 뚫려요. 이제 안 뚫립니다. 데노한테 원콤이 나는 한에서는 안 뚫려. 어차피. 자, 버프 천천히 걸어주고 레인지 부스트까지 걸어준 다음에 자, 하나 먼저. 자, 한 번에 1억이고 자, 두 개째. 얼씨구 10억 넘었다. 오케이. <laughs> 10억 넘었어요, 일단은. 자, 10억 넘은 거 확정이고 세 개째. 자, 그 다음에 네 개째. 11억 8천. 아, 11억 8천만. 이게 뭐다? 데스노트다. 야, 60웨이브 갔습니다. 자, 거세요, 빨랑. 아까 걸었던 사람들 뭐 있어? 아까 누가 육성 손오공을 걸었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아이고야, 죽었다.
뚝배기.
자, 이렇게 12억 5천만에 웨이브 61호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 10억 찍는다고 그랬지? 충분히 찍어. 자, 일단은 10억 딜량 찍어봤는데 이 딜량이 높으면 뭐가 좋다 했죠? 보석이 많이 나온다 했잖아. 자, 근데 저 같은 경우 이제 현재 이거 미션 max치가 480억. 미션의 최대치를 달성해가지고 더 이상 딜량이 안 올라요. 자, 모두 요거 갖다가 보석 많이 벌으시면 좋겠습니다. 예, 울타리 현질하지 마세요. 예, 현질하지 마세요. 야, 근데 이거 아까 그 공략 거셨던 분들 중에서 혹시라도 지금 뭐 하신 분 없겠지? 여러분 장난이에요. 진짜 진짜 삭제하지 마. 진짜 삭제하면 안 돼. 에이, 설마 인증 왔어? 잠깐만. 야, 잠깐만. <laughs> 인증이 왔어. <laughs> 지금 이게 이번 내가 봤을 때 엔데버 지운다고 하신 것 같은데 지금 보시면요. 지금 육성 지금 루피, 육성 루피한테 엔데버를 <laughs> 먹이고 있네.